대부분 우리가 복을 받으려고만 생각하지 복을 주려고는 생각을 잘 안 하고 살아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 우리가 다 제사장인데, 우리가 다 권세 있는 자인데, 오히려 누군가를 축복해주고 오히려 누군가를 도와주고 격려해주기보다는 복 좀 주세요. 복 나한테 복 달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요, 여러분들이요, 복 받으러 돌아다니시지 말고 오히려 축복하는 일에 좀 애를 쓰셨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이 1월달 한 달은 우리의 소원, 그 소원을 생각하고 마음속에 정하는 기간입니다. 제사장의 첫 번째 축복의 내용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복을 주시고, 그러니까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지켜주는 건 우리의 건강도 아니고 목숨도 아니고 바이러스로부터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소원, 이 소원을 좀 지켜달라고 제사장이 그렇게 축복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어떤 축복을 하고 있는가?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은혜. 자, 그런 의미에서 나실인의 서원에 대하여 은혜를 제사장이 축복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이 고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은혜를 부어달라고 축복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새해 결심하고 왜 작심 3일 만에 끝날까요? 결국 인간의 한계죠. 인간의 한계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건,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소원을 이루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여러분들이 축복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자, 세 번째죠. 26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제사장의 마지막 축복의 내용은 평강입니다. 나실인이 소원을 가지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제단을 통해서 제사를 드렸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 뭐가 있냐면 불안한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제사장의 마지막 축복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서 의심하지 않는 뭐가 필요하다? 믿음이 필요하다. 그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필요했기 때문에 제사장의 마지막 축복은 평강으로 끝을 나게 되는 겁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죠. 복, 특별히 그 서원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축복, 그 서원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 그 서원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우리 마음에 드는 불안함이나 의심을 믿음으로 극복해내는 하나님의 축복이 오늘 민수기서 6장의 제사장의 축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